남터인데 거기가 여자가 남자가 들어가고 공장하면 백 퍼센트 망해 먹어요. 남터인데 여자가 들어가서 하면은 성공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터를 좀 잘 보신다고 또 소문났잖아요.
헤헤, 소문까지 났어요.
네. 이 터 중에 도깨비터라고 있죠.
<laughs> 예,
이 도깨비터를 뭐 선생님이 무당이시니까 잘 구분하시겠지만 우리 일반인들은 구분을 잘 못하잖아요.
당연하죠.
아, 근데 이 구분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까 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아는 거 알 수 있는 만큼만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떤 터가 뭐 도깨비 터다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자, 구별할 수 있는 거는 쉽게 말하자면 남터가 있고 여터가 있어요.
네.
남자 터가 있는데 그 구분을 어떻게 하냐면은 동그랗게 옹그리진 터가 있어요. 옹그리진 터가 있는데 거기서 어디 공장을 짓는다든지 하면 남터인데 거기가 여자가 남자가 들어가고 공장하면 백 퍼센트 망해 먹어요.
음,
남터인데 여자가 들어가서 하면은 성공을 합니다. 여터에는 남자가 들어가야 되고 남터에는 여자가 들어가야 되고 반대로 들어가야 된단 말입니다.
음,
마이너스 플러스로.
어떻게 보면 음양의 조합이네요.
그렇죠. 음양이 조화죠. 그 음양이 조화가 맞아야만이 도깨비 터가 되고 사업도 내리막이 없고 오르 상승이 되겠죠. 음, 그래서 그렇게 분리를 하는 거죠.
음, 어,
음, 그냥 일반 터에서 남터고 여터고 없습니다.
일반인들은 이것이 남터다, 저거, 저게 여터다, 이걸 잘 모를 거 아니에요.
당연히 모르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우리 같은 사람이 필요하죠. 음, 그래서 터 잘 보는 분한테 찾아가서 남터인지 이 터가 어떻는지 물어보고 내가 맞는 터인지 아닌지를 물어보고 다 사업 문 여는 거 아니에요.
음, 궁금해져야지만 선생님을 찾아올 수 있잖아요.
당연하죠. 어.
근데 그 궁금해지기까지 이제 도깨비터인지 아닌지, 이제 분간이 안 가려면 도깨비터처럼 뭔가 저희한테 뭔가 징조가 있으니까 찾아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징조 좀 말씀해 주세요.
당연하죠. 내가 그 터에 가서 뭔가 느낌이 싸늘하다 싶으면 그 터에 가서는 안 돼요.
네. 네. 싸늘하다.
예, 싸늘하다. 내가 몸이 좀 뭔가 기분이 좀 찝찝하게 안 좋다 할 때는 그 터는 자기 오지 말라는 터예요.
음,
어, 그리고 그 터는 정말로 너무 아닌데 내가 저 터에 들어가 장사를 하고 싶다 할 때 훈기가 땡겨요. 나도 모르게.
음, 네.
어, 기운이 땡긴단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가 그것을 성공할 수 있는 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 남터인데 그 여자분이 들어갔다. 니는 내가 들어가고 성공을 할 수 있다는 터를 내한테 기운을 주는 거죠. 그런데 가게가 크다고 하려도 했어. 가면 남들 보기에는 너무 좋은데 내가 들어가서 썰렁하잖아요.
네.
그거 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음.
음, 가게가 조그마한 가게인데 음, 세 평짜리면 다섯 평짜리 가게도 내가 복원하면 그 가게는 터가 아주 도깨비 터고 좋은 겁니다.
네.
그래 구별하면 돼요.
음. 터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내가 문외한이다 싶으면 한 번쯤 상담을 받아보시고 이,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터가 도깨비 터인지 확인도 해보고, 어, 그러려면 역시나 번호를 알고 선생님께 찾아와야 되고 하니까, 음, 이곳은 바로 어디죠, 선생님?
네. 그렇죠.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대원정사입니다.
지역은 어디죠?
경남 창원이에요.
네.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내가 장사를 하고 싶은데 터가 궁금하다, 잘 될 것인지 못 될 것인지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그럼 전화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모든 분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